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불편한 배그. 이번 시간에는 뭐냐, 주무기의 탄을 제한할 겁니다. 에이알이면은 뭐 칠 탄, 오 탄, 구 탄 이렇게 있겠죠. 박씨 오 탄이고 저 칠 탄이고 세이장 구 탄이고 오리버리 칠 탄입니다. 최소 top 오 달성하면 다음 판에 바꾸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리즘?
그럼 우리 집이잖아.
아,
<laughs> 또리즘?
소리즘? 아, 근데
<laughs>
포친키 갈 건데?
솔직히 가능하긴 함.
어,
포친키 갈 건데?
아, 지랄.
쌉 가능임.
이론, 이론상 가능하긴 함.
아, 뭐래, 왜 저래?
<laughs>
아, 진짜 왜 저래?
포친키 갈 거라고.
야, 야, 이거는 저 선 넘은 거 아니야?
<laughs> 내 말이.
이거는?
아, 생각이 있는 거지.
<laughs>
<laughs>
아, 죄송한데, 죄송한데, 저 렉 걸려서 집에 안 들어가줘요. <laughs> 아, 씨발.
가지가지 하세요 진짜.
저 집에 안 들어가줘요. 살려줘요.
아, 나, 나 칠 탄이었지 참.
아, 너 구탄이지?
아, 맞다. 나 오탄이었지.
아, 아.
아, 나 습관적으로 먹을 뻔했네.
아!
삥? 진짜로 맞은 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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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왜, 왜?
아, 죽는다!
아! 아, 됐어.
아우.
왜 바뀌냐고, 이게.
<laughs>
내 집에 사람 개 많고, 야, 야, 잠깐만, 오리보리, 오리보리. 여기 사람 개 많아, 여기 사람 개 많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어디, 어디?
우리 집에 사람 있어, 우리 집에 사람 있어. 요쪽, 요쪽, 요쪽에.
왜? 엠 십육, 아, 엠포 개바다. What the fuck?
아야, 나 드라구 씨발.
<laughs>
너네는, 너네는 안 되겠다.
싸워간다고?
또가스.
하고 갈 거야?
싸워 떨어지기.
아, 정말 재밌다. 내 배꼽이야.
인정. 배, 배, 어? 재밌어가지고 배꼽이 없어졌지.
아, 무시해.
영.
<laughs>
야, 이거 악마의 편집하자. 내가 또가스 했는데 병신 너무.
<laughs>
이런 씨.
<laughs> 또가스.
하고 갈 거야? 영.
<laughs>
이런.
아, 구상 또 네 개만 챙겨야지. 또 다섯 개 이상 챙기면 또 개재밌게 또 뻔하니까.
그니까, 또 개지랄한다.
어, 누가? 누가?
우린 개질 안 해. 너 누구랑 했길래 지금 그렇게 오해하는 거야?
누구, 누구, 누구지? 진짜 모르겠는데?
어, 그니까.
누군데?
영, 그것도
누구지?
아니, 야, 우린 안 그래.
못 외우냐?
아, 진짜 모르겠는데? 누구지? 약간 좀 파란 색깔 좀 좋아했던 것 같음.
아니, 다른 애들이랑 게임하고 와서 우리 아들 괜히 지금 그러는 것 같은데.
누군데?
약간 파란 색깔 좀 좋아하는 사람 같음. 내 기억상.
누구지? 나 초록색 좋아하는데?
예?
아니, <laughs> 아니, 진짜 모르겠음.
<laughs> 레전드, 레전드.
진짜 모르겠음.
아, 씨. 아, 나 진짜 깜짝, 아, 나 진짜 사람인 줄 알았잖아. <laughs>
사람은 맞음. 왜 그럼?
오리버리 사람 아니다, 바로.
나 사람 맞음.
사람 아니긴 해, 근데.
아, 사람 아니야. <laughs>
사람 아니, 사람
어, 아,
아, 사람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동물이래.
아,
아, 야, 한 명, 청태초 한 명, 청태초 한 명.
저요, 저요, 제가 불렀어요. 저요, 저요, 택시, 택시, 택시 저예요, 또.
왜 저래?
아, 갑자기 태워주기 싫은데? 나 그냥 꼬라박고 올게.
미친놈인가, 진짜.
왜 저래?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아니, 아니,
너 내리면 죽어.
<laughs> 너 내리면 죽어.
하지 마.
내리면 죽어, 내리면 죽어.
아니, 아니, 하지 말라고.
어, 내리면 죽어.
내리면 죽어.
아, 미친놈아.
내리면 죽어.
<laughs> 일단 타.
아, 꺼져, 꺼져.
그래, 갈게, 그러면.
꺼져, 꺼져, 꺼져.
야, 북캠에 사람 있다.
뛰어와라.
근데,
조심해라.
인정.
근데, 한 번만 태워줄 수 있을까?
아니, 꺼지라며.
너무 멀, 너무 머네. 너무, 너무 머네.
아, 그러니까, 아, 뭐 꺼지래가지고 저는 뭐.
너무 멀어졌네.
아, 나 좀 렉 걸, 많이 렉 걸린다. 여기 사람 있나 봐.
<laughs> 와,
저기,
어, 저기, 저기, 저기 바로
최첨단이다.
저기, 저기, 잘 받아.
이거는.
좋은데?
최첨단인데?
야야, 나 렉 존나 걸려. 야, 사람, 사람 많다.
<laughs> 사람 많으면 렉 걸리는.
와, 최첨단이다. 미쳤다. 야, 핵 쓰는 거 아니야? 야, 핵 쓰지 마.
<laughs>
야야, 내 앞에서 조심해. 나 렉 걸리니까.
다운, 다운.
알겠어?
<laughs> 야, 핵 쓰지 마.
야, 핵 쓰니까 렉 걸리는 거지. 핵을 꺼.
야야야야야, 렉 존나 걸려.
야, 한 대, 한 대.
그니까.
야, 좆됐어. 이거 어떡해.
핵 쓰지 마. <laughs>
어디?
야야, 이거, 이거, 이거.
빨리 뛰어가지고 연막 먹은 다음에 빨리 뿌려가지고 살리면 돼. 뭐야, 어디까지, 어디, 어디 뿌리는데? 예?
야야야, 이 새끼야.
와! 안 죽을걸? 저기, 저기, 저기 보인다.
이거 나와, 이거 나와.
보인다. 폭.
아씨.
Hello?
아, 괜히 살리러 왔어. 아, 나 브츤.
<laughs> 뭐라, 하나 붙이니, 씨. 언니 가방 이쁘다. 헤이.
야, 빡빡이 준비해, 빡빡이.
야, 준비해, 준비해.
헤헤이.
아이, 대머리 새끼가 진짜로.
이게 아주 그냥 대머리 새끼가?
진짜 닥스 비행기. 근데 누가 뭐 유튜브 보니?
내 말이 누구냐?
누구임?
오리버리, 오리버리 뒤질래?
누구임? 누구임?
뭘, 뭐, 오리버리 혹시 뒤지고 싶으세요?
누구임?
와, 녹화 중에 뭘 보는
야, 넌 진짜, 야.
와, 녹화 중에 진짜.
거야, 지금?
<laughs>
안 되겠다.
야, 넌 나가라, 너는.
아, 왜 그래?
얼굴이 안 내림? 아, 유튜브에 지금 빠졌네, 빠졌어.
아유, 뭐하냐고. 파란빛
야,
나 주둥이다, 주둥이다.
꺼져라. 파란빛 꺼져라.
자기장 개꿀,
파란빛
나에
자기장 개꿀.
꺼져라. 파란빛
주둥이다,
간다 했다, 나에 간다
꺼져라. 파란빛
주둥이야.
했다, 나에 간다 했다, 나에 간다 했다, 나에 간다
꺼지랬다. 파란빛 꺼지라고.
주둥이다.
했다. 아우, 씨, 너무 됐다.
여러분들 긴장하세요.
어, 사운드다요. 나, 에이씨.
긴장하세요.
좆됐어요, 좆됐어요.
<laughs> 긴장하세요.
됐어요. 아, 도망가.
좆됐고요. 빠른 스김해요.
도망가요.
좆됐어요.
어, 여기, 여기, 여기 파밍 됐어요. 빨리 도와주세요.
네.
만화로 싸줘서 너무 고마워요.
그럼요.
와, 매너 미쳤어요.
네. 네, 고마워요.
매너남이에요.
야, 미쳤어요. 저 반할 뻔. 왜?
<laughs> 왜?
으, 으,
아.
왜? 왜?
으,
아이, 아이, 지가 말해놓고 왜 저래? 내가 기분 나빠야 되는 거 아니야?
으. 예. 영고백 일 차임.
<laughs>
그냥 바로 차해버렸는데?
아이씨, 내가 기분이 더 안 좋아졌는데?
영고백 일 타임이에요.
<laughs>
아, 저 렉 안 걸리는 거 보니까 근데 지금 사람 많이 없나 봐요.
<laughs>
<laughs>
야, 저기 안에 뭐 보였는데 방금?
아, 진짜 핵 미쳤어요.
여기? 여기다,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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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직, 아직 이 집.
초복은 지났어요.
저 뒤로 빤다.
뒤로 빰다고?
오케이, 오케이. 나 지금 나도 도는 중 계속.
한 대, 한 대, 한 대.
뭘 빠른데? 아, 기절!
뺀다고, 씨!
아, 나, 나, 나.
<laughs>
나, 나 아예 올라왔어. 어, 밀어요, 밀어요. 같이 붙어줄게요. 근데 내가 본 거 세 마리 뿐이었는데.
나이스.
다 죽어,
나이스.
어디야?
어? 확실이야?
나 죽었다, 어.
끝났어?
어떤 미친놈이 슈루타로 나받쳤어요?
정가한테 죄송해요.
나이스, 나이스예요.
우우우우.
죄송해요, 정가한테요. 여기도 있네.
매드의 큐비유. 아, 꺼져!
어우. 와! <laughs> 인정, 손님이네.
아, 이렇게 예민해요?
아, 진짜 목자 팀게임인데 어떤 정신병자 새끼가 때려가지고 피달았어.
히히.
형제.
진짜.
뭘 막고 있냐?
<laughs>
<laughs> 정신병자 새끼래.
렉 걸리면 바로바로 말해주세요.
인정.
네.
나도 한마디로.
너는 그냥 렉 걸리는 것만 보고해.
어. <laughs>
하는 거 브리핑하지 말고 렉 걸리는 것만 딱 브리핑해.
<laughs> 너무해.
잘하면 내 쪽 끝나.
제가 집 애들 기절시켰다.
나이스, 기절이다, 하나 더.
응. 방금 살린 거야.
모르겠다. 맞아라 그냥.
여기 여기 집 여기 집 조심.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붙어야 되면 바로 말해줘.
오케이. 확실히 가지마.
어어. 안 가, 안 갈게.
초록핑 사람 있어?
아, 이 노란 핑, 노란 핑.
네.
노란핑 기절인 거야? 뭐야?
몰라?
아니야 살아있어.
어.
응.
아, 이러 어떡하지, 우리?
파란 핑 돌 뒤 하나. 여기.
노란핑 다운.
오케이.
나이스.
차 뒤, 차 뒤, 연막 뒤에 한 명.
한 명 한 명 파란 내, 바로 능선 능선 위에
아, 야, 뒤에 온다.
뒤에 온다고?
있다.
파란색, 파란, 아, 우리 뒤에 있어.
아, 오케이.
바로 뒤에 있어.
와, 큰일 날 뻔했다. 다른 친구들 싸워주는데, 저거?
아, 세이 저거 못 살릴 것 같은데?
못 살려.
못 살려, 못 살려.
이쪽에, 이쪽에도 한 명 있고.
하나 뛴다.
내 쪽 여기 한 명 다운.
돈다, 돈다. 파란, 파란 핑, 파란 핑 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아, 화염병 대박이야.
아, 나 잘못 샀다. 안 보여가지고.
야 미안, 나 그쪽 봐줄 시간 없다.
어, 가, 가, 가. 그냥 들어가. 어, 나 이거 오면 살리긴 한데. 어, 안 되겠다, 이거.
아 지랄.
까비.
와우.
아, 미친 화염병. 딜량 빵빵빵 뭐지, 근데?
나야?
누군데, 누군데?
내 지랄.
아, 빵빵빵 뭐지?
누군데, 누군데?
아, 뭐지?
와 잠깐만.
아, 내가 잘못 봤나?
누가, 누구, 누구? 누구, 누구?
뭐지?
<laughs> 오리발이 사건이다.
오, 뭐지, 잠깐만. 별것도 없죠?
아야 잠깐만, 나만 왜 이렇게 간단하게 씨 쭉 내려가냐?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렇게 맞나요?
나이스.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좋아요.
아 씨.
<laughs> 뭐?
뭔 말? 뭔 말?
<laughs>
녹화 중에 그렇게 욕을 하시면은 곤란하거든요?
아, 정말.
어쩌라고. 펌프에 샤이가.
샤이가
샤이.
응.
I'm so shy.
샤이 샤이 샤이.
야, 진짜 짝꿍까지 이거 들어라.
인정.
야후.
아, 짝꿍까지래. 멋있게이냐.
합격포도 들어라.
예?
박격포 들어라. 거기 박, 박격포 좋다야.
그 내가 손이 두 개라서.
아, 세 개 아닌 요즘은? 요즘 대세는 세 개 한다던데.
아, 진짜.
요, 요즘 대세는 손 세 개라던데.
야 너 해봐. 야, 야 닥치고 해보라고.
아, 전 대세가 아니라서.
병.
뭐, 이 새끼야?
<laughs>
<laughs>
다들 지금 총기 검사 한번 하겠습니다. K장 칠 탄 확인했고요.
네가 뭔데?
박사라 오 탄 확인했고요. 오리버리 쳐오세요.
네가 뭔데?
쳐오세요.
좆까.
어, 미친 새끼다 진짜.
찔리나 본데.
그니까 이 새끼 찔리는 것 같은데?
좆까.
어.
빨리 주무기 핑 찍어봐.
좆까!
빨리 주무기 핑 찍어봐.
라고 하면서 샷건 들고 있어.
<laughs> 오.
어, 뭐야.
모범생이었네.
그러니까.
당연하지.
홈사운드 갈래?
가자.
너무해.
<laughs> 사이가
<laughs>
야 쏴줘!
개웃기네.
도와줘!
야, 해줘야 돼.
해줘.
야 한 대!
<laughs> 어떻게 맞췄노?
나 무배율이야.
두 대!
어떻게 맞췄노?
야 세 대!
나 무배율이야.
여기 있는데?
아, 엎드렸어. 쌍놈 새끼.
<laughs>
나 무배율이야.
잘못 던졌어.
돌은 그런 바산데?
엉덩이 만져줘.
아니야, 여기 한 명 있어.
오케이.
야, 잘못, 야, 잠깐만. 엄폐물 던졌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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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씨.
조심해. 어, 조심해.
엉덩이 만져줘.
<laughs> 잘못 던졌어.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아, 왜? 아, 해줘, 부츠.
자기장 밖. 자기장 안.
안 되겠다, 이거 못 살리겠다, 이거. 나이스. 어, 컷이다, 그러면.
나이스.
오리버리 살릴 수 있고.
살려줘, 살려줘.
너 좀 살려주세요. 저기 일 번 핑, 일 번 핑.
아, 미친 새끼야. 루인스를 어떻게 쳐들어가?
아, 일 번 핑 하라고, 새끼야. 루이스가 아니라.
<laughs>
아, 일 번 핑.
맵을 봐, 제발.
걔 좀 있어, 템?
이게 애답인데? 애답 먹어라, 아무나.
어, 애따.
야, 우리 가야 돼.
<gasps> 애따 개 맛있겠다.
아!
아, 씨.
아, 애따.
아, 괜히 뒤로 빡 쳤다.
아, 개, 개 맛있겠다.
아, 괜히 갔네, 씨. 아, 사이클 서클 못
조심해.
아니, 피, 피를
봤다.
앞에 근데 사람 있었다.
먹어, 피를 먹어야지.
<laughs>
브츤, 뭐하는,
앞에 사람 뛴다. 저기 왼쪽에.
아, 파밍한다고. 못 봤다.
아, 브츤 뭐해.
<laughs>
왼쪽에 세 마리. 아, 오른쪽이다. 오른쪽. 미안.
오른쪽 파란 핑.
아, 미친놈아.
나, 나 오른쪽
<laughs>
아이씨.
잡아야 돼. 오른쪽 잡아야
아니,
파란, 파란 핑 세 마리.
돼.
파란 핑 세 마리.
방향을, 방향을 헷갈리면 어떡해, 미친놈아.
오른쪽, 오른쪽 밀어, 오른쪽 밀어. 오른쪽 밀어. <laughs>
저 닦아야 될 것 같아.
어,
닦아야 돼, 오른쪽 밀어야 돼.
닦아야지.
가까, 가까우면 말해줘.
어, 가까운데?
바로 앞이야, 바로 앞이야, 바로 앞도, 바로, 바로 앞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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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도.
나이스.
여기 핑, 여기 돌, 여기 돌.
하나 더.
둘 다, 둘, 둘, 둘 다 있어.
초록도, 초록도, 초록도. 까비.
아, 근데 자기장이 씨발이야.
와우. 그니까.
아, 다 죽었네, 까비.